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표진원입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가 시작되었습니다. 와! 아마 목요일날 첫 방송을 할 때 보신 분들 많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걸 보면서 메디컬 드라마니까 의학적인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가 의학적인 면에서 그렇게 자세한 설명을 해주거나 상황 설명을 해주는 설명 캐릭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속 시원하게 뻥! 이렇게 설명을 드려서 아! 그래서 이런 장면이 필요했구나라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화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먼저 한번 보죠. 지금 이제 이 장면부터가 조금 심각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익준 교수가 자전거로 이제 출근하는 길에 공원에서 운동하러 나온 나이 드신 분이 이렇게 쓰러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죠. 그래서 주저앉아서 토하고 쓰러져서 이제 경련도 일으키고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경련을 일으키는데 사람들이 막 주변에 몰려 있죠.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이렇게 경련하는 사람들 보면은 막 주물러 주려고 하고 뭘 자꾸 이렇게 펴주려고 하고 이제 그러잖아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경련이 멈출 때까지는 가만두고 봐야 되는데, 혀를 깨물 수 있기 때문에 헝겊 같은 걸 좀 물려준다든지, 경련을 할 때는 의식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구토가 나오면 그게 그대로 흡인이 돼서 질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든지 그런 이제 기본적인 조치만 취하고 경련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변에 몰려와서 뭔가를 해주려고 하니까 지금 이 이익준 교수가 하지 말라고 딱 제스처를 취하죠. 그리고 단박에 뇌졸중 가능성이 있다, 119를 좀 불러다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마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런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 드라마를 보면서 지금 이분이 이렇게 쓰러지면서 보이는 이제 구토하고 그 경기를 일으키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고 아, 뇌졸중이 의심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단박에 알고 이제 조치를 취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119가 올 때까지 지금 이 모습을 취하는데, 이거는 기도를 지금 확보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그냥 이 상태로 두면 우리가 경기를 할 때 몸이 뻣뻣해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혀가 뒤로 툭 떨어지면서 기도를 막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혀가 떨어져서 기도를 막지 못하게 기도를 확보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급 환자를 봤을 때 의과대학에서 배우는 네 가지가 있는데 A, B, C, D라고 하죠. A는 airway, 기도를 확보하는 거. 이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B는 breathing, 만약 자발호흡을 못하면은 인공호흡을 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C는 circulation, 심장이 뛰는지 확인해서 심장이 뛰지 않으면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D는 드럭, 필요한 약을 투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airway 확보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19가 와서 앰뷸런스를 타고 가는데, 이 장면 보고 뭔가 기시감이 들지 않았습니까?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이게 사실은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시즌1 1화에서 양석형 교수와 채송화 교수가 집에 있다가 전기를 고치러 온 분들이 두꺼비 집을 내리지 않고 전구를 이제 교체하고 전기를 고치다가 감전돼서 쓰러지는 장면이 나오죠. 거기서 양석형 교수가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 그 사람만 바뀌고 똑같은 장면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작가와 PD가 아, 시즌2도 시즌1과의 접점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다라는 거를 이렇게 똑같은 장면으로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앰뷸런스에서 이제 펜라이트를 달라 그래서 펜라이트로 이 동공을 비춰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의사들이 맨날 이런 응급 환자 보면은 막 이렇게 눈동자를 항상 비춰보잖아요. 저 뭐 하는 걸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동공 반사를 보는 겁니다. 동공이 원래 빛을 비추면은 이게 동공이 줄어들게 되죠. 그 반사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손상을 입은, 뇌 손상을 입은 단계가 어디까지인가를 우리가 추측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나쁜 거는 완전히 동공이 열리고 빛을 비춰도 동공이 반응하지 않는 단계. 그건 이제 그 full coma라 그래가지고 완전히 깊은 혼수 상태에 빠진 상태고, 이 상당히 치명적인 부위에 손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동공 반사로 환자의 상태를 추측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장겨울 선생이 수술을 하고 난 환자들한테 이런 이상한 걸 주고 자꾸 이제 불어라, 불어서 공을 띄워라, 이렇게 이제 훈련을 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 복부 수술을 해서 안 그래도 숨쉬기도 힘들어하는 환자들한테 이걸 왜 시킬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이거는 꼭 필요한 일인데 왜 그러냐면 우리 환자들이 수술할 때 뭘 합니까? 전신마취라는 걸 하죠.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기관지하고 폐에서 분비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분비물이 많이 나와서 조그만 기관지들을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면은 항상 숨을 깊게 쉬고 기침을 일부러 하게끔 만들어서 가래가 조그만 기관지를 막지 못하게, 계속 이게 가래가 차서 그 기도를 막게 되면은 무기폐라 그래가지고 그쪽에 공기 순환이 안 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무기폐가 또 지속이 되면은 거기에 감염이 돼서 폐렴 같은 그런 합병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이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뭐 이런 기구들이 없을 때는 막 풍선을 갖다 줘서 풍선을 막 불게 하고 그랬었어요. 채송화 교수가 신경외과 치프 레지던트하고 이제 통화하는 모습인데 공부방 얘기가 자꾸 나와요. 너 공부방에서 왜 자꾸 나오냐? 공부방 언제 가냐? 빨리 들어가라. 그만 나와라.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죠. 이 공부방이 뭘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치프 레지던트는 1월 달쯤 되면 이제 전문의 시험이란 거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국가 자격 시험이기 때문에 이 시험을 통과 못하면은 전문의 자격증을 못 따게 돼요. 그래서 이 레지던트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죠.
그래서 병원에서 배려를 해줍니다. 아무리 레지던트들이 공부를 하면서 환자를 보면서 4년간 이렇게 트레이닝을 받지만 시험 공부는 또 따로 있잖아요. 시험에 나오는 문제에 대한 그 공부를 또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방에 이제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공부방이라는 게 호텔이나 이런 걸 잡아서 같은 연차의 그 치프 레지던트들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는 것을 이제 공부방이라고 합니다. 그럼 왜 혼자서 공부하면 되지, 뭐 집에서 공부하든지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든지 그러면 되지 뭘 이렇게 모여서 공부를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과거에는 그 이제 어떤 정보나 뭐 예를 들어서 어느 교수님이 뭐 출제하러 들어가셨다 그러면은 이제 아, 그 교수님이 평소에 강조하던 게 뭐냐 이런 정보들을 서로 이렇게 뭐 원활하게 이렇게 나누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모여서 공부하는 관례 내지는 그런 문화가 생겼던 것 같아요. 제가 레지던트 때는 그 윗 선배들은 이제 공부방에 모여서 이제 공부를 하는 그게 많았는데, 우리 연차 같은 경우에는 그러질 않았고 그냥 병원에 있는 공부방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그냥 모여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보통 나가서 하는 이유가 원내에 있으면 자꾸 이렇게 누가 와서 일을 시키는 경우도 있고, 뭐 급한 일이 터지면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 이제 자꾸 그런 일이 생겨서 계속 하루 종일 집중해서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나가서 공부하는 게 관례였긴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내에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마지막 장면에서 산부인과 환자가 이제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PROM, 양막이 일찍 터져서, 이 양막이 일찍 터지게 되면 양수가 다 빠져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태아를 보호해줄 어떤 방어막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태아가 자라는데도 문제가 생기고 외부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게 들어가서 태아를 감염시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태아가 감염이 되면 태반을 통해서 엄마도 같이 감염이 되니까 사실은 태아와 엄마가 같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드라마에 나왔던 경우는 이제 19주에 이게 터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9주면은 가장 큰 문제가 태아가 나와도 폐가 발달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폐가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는 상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24주는 넘어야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폐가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기능을 제대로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surfactant라는 이제 폐를 이렇게 펴주는 그런 약도 쓰고 하면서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엄청 이제 열심히 돌봐줘야 이제 생존이 가능한 그런 상태인 거죠. 어쨌든 19주에서 태어나면 거의 생존이 불가능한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그냥 유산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 좀 끌어볼 것이냐 하는 기로에 서서 이 교수는 끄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 태아가 살 가능성도 별로 없고 엄마가 위험해질 수 있다. 이 교수가 하는 말도 맞습니다. 태아와 엄마가 같이 위험해질 수 있다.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태아를 이제 살리고 싶을 거 아니에요. 시험관 시술을 뭐 몇 번씩 받아가지고 어렵게 얻은 아이라면 걔를 살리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달리게 되는데 이 교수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양석형 교수한테 이렇게 특진 의사를 바꾸는 거죠. 사실은 근데 어느 교수한테 특진을 받다가 아, 내가 이 교수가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다른 교수로 특진 의사를 바꾸는 거는 사실 대학병원에서는 좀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그리고 교수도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주치 교수였는데 환자가 내가 싫다 그래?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손 떼겠어. 할 수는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다른 선생님이 더 좋으니까 그 선생님한테 해주세요 했을 때 그 받는 교수 입장에서는 이 환자가 저 교수한테 진료를 받다가 나한테 오겠다고 하면 그걸 선뜻 받아서 치료하기가 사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서로 이렇게 잘 알고 지내던 교수 사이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렇게 환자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렇게 쉽사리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추민하 선생이 이 레지던트가 중간에서 이거를 뭐 얘기를 해서 이 특진 교수를 바꿔야 되는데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양석형 교수는 그러면 뭐 한번 끌어서 살려보자 이렇게 얘기하죠. 뭐 사실 어느 쪽이 더 좋은 의사고 어느 쪽이 뭐 실력이 더 떨어지고 더 나쁜 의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사실은 이쪽도 맞는 얘기고 이쪽도 사실 맞는 얘기인데, 문제는 이 산부인과 의사들이야 어쨌든 엄마가 위험하지 않은 상태까지 끌고 태아를 출산을 시키잖아요. 뱃속에 있는 아이가 밖으로 나오면 그 다음은 산부인과 의사들은 손을 탁 뗍니다. 왜냐하면은 아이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받아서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이제 케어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어린 아기는 넘어야 될 고비가 너무너무 많아요. 일단 폐 문제도 있죠. 그래서 폐가 어느 정도 기능을 할 때까지는 뭐 에크모라는 이제 체외에서 산소를 공급해주는 그런 장치를 써야 되고, 폐를 이렇게 펴기 위한 그런 약제도 써야 되고, 그 고비가 넘어가면은 또 심장에 문제가 또 생겨서 심장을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러면서 그 과정에 또 감염이 돼서 이 감염병 때문에 또 고비를 넘어갈 수도 있고, 아무튼 그 어린 미숙아들이 넘어가야 될 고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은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는 몇 주만 버티다가 태아를 살리고 산모도 위험하지 않게 한 상태에서 탁 아기를 받아서 소아청소년과에 넘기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받는 우리 소아청소년과 입장에서는 상당히 눈앞이 캄캄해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의학도 많이 발달이 돼서 미숙아 케어에 대한 어떤 뭐 기술이 많이 발달이 됐기 때문에 요즘은 상당히 어린 그런 미숙아들도 이제는 살려서 건강하게 이렇게 클 수 있게 하는 단계까지 많이 발달이 돼서 지금은 뭐 그렇게 제가 레지던트 할 때처럼 그렇게 미숙아를 케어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막 힘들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도 그렇게 아주 어린 미숙아들은 상당히 힘들게 이렇게 여러 가지 고비를 넘겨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1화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2화를 잘 보시고 또 2화에 얽힌 여러 가지 의학적인 얘기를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닥터펴 채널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